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제 네 가지 자세 관찰 예비 일곱 번째 강의입니다. 예, 요 강의에서는 이제 우리가 수행을 실제적으로 할 때, 네 가지 자세 관찰을 실제 수행을 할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을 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단하지만 내용은 다 거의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첫 번째 이제 보게 되면 그 1번 수행 시에 첫 번째 자세 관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일어나겠죠. 이제 자세 관찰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일어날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때 바로 시작을 합니다. 아니면 이제 뭐 밖에 있을 때였다면 이제 방으로 들어와서 그때부터 시작해도 되겠죠. 그래서 어느 시점이든 수행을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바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뒤에 보게 되면 첫 번째 이제 거기 내용에 보면 그 자세에서 바로 자세 관찰을 시작한다. 다만 이때 자세는 오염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숙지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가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세를 관찰하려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자세 관찰에 관련돼서 까마타나를 적용할 때 자연스러움과 인위적이지 않은 것, 의도적이지 않은 것 이렇게 적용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해야 되겠다라는 의도를 가지면 그 즉시 그 자세에는 오염됐다. 그 자세에는 욕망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하나 여러분들이 알고 하셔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문제인데 나중에는 이렇게 안 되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의도를 가지고 시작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의도를 가진 그 첫 자세 있죠. 우리가 이제 수행을 시작할 때 이 첫 자세에는 진실이 없다. 이거는 오염이 되어 있다. 즉 수행하려고 하는 의도가 들어갔기 때문에 오염이 되어 있다. 이렇게 여기서는 판단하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은 이해하시고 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자세부터 필요성을 잘 적용해서 그 다음 자세는 오염이 안 되게끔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 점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글을 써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세는 오염이 되어 있다. 네, 그 다음에 수행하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첫 자세는 이미 욕망으로 오염이 되어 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즉 자세에 욕망이 스며들어 있다 이런 뜻이고, 따라서 이제 그 다음 자세로 변경할 때 필요성을 잘 적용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다음 자세부터는 이제 그 오염이 안 되도록 우리가 이제 필요성을 잘 적용한다 이건데, 처음에는 이게 좀 안 돼요. 처음에는 우리가 계속 어떤 의도가 계속 있기 마련입니다. 수행을 하려는 의도. 그래서 우리 딴에는 자연스럽게 한다고 하지만 그 실제 자연스럽지는 않아요. 나중에 이제 어떤 단계를 지나가야 됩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계속 이런 문제점이 있다 하더라도 계속 시도를 해 보셔야 돼요. 시도를 하는 와중에 자기가 알게 됩니다. 그런 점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이전 자세, 우리가 첫 시작한 자세 있죠. 그 이전 자세에서 이제 괴로움이 발생한다. 고통이 발생한다. 고통에는 뭐 여러 종류가 있겠죠. 뭐 저릴 수도 있고, 다리가 이제 앉아서 시작한다면, 예, 오래 앉아 있으면 뭐 다리가 저리고 피도 안 통하고, 예, 뻣뻣해지고, 또는 뭐 경직이 일어나고 당김이 일어나고, 뭐 아픔이 바늘로 이렇게 찌르는 듯한 아픔이 일어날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떤 형태의 이제 고통이든 그게 발생하게 되면 그때 이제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자세로 변경을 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그 고통의 발생 밑에 이제 거기 보면 자세 더하기 두까는 두까다 이렇게 한 부분 있죠. 요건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이전 자세에서 새로운 자세로 변경될 때 그때 이제 자세하고 변경되는 자세하고 그 다음에 그 고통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사띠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그 필요성을 잘 적용해도 이 자세를 바꿀 때 잘 놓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자세를 바꿀 때 그 자세 변경되는 것, 그 다음에 고통이 줄어들거나 이제 해소가 되겠죠. 예, 이전 자세에 있던 고통이 새롭게 자세를 바꾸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현재 순간에 있는 것들이니까 이게 바로 요걸 잘 사띠를 유지를 하셔야 돼요. 대부분 이걸 놓칩니다. 대부분 자세를 변경할 때 이걸 놓쳐가지고 사띠를 놓쳐가지고 새로운 자세에 어떤 오염원이 스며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세를 변경할 때 주의하셔야 된다고 뒤에 내용이 나옵니다. 예, 그 다음 2번에 보면 계속 시도해야 된다. 이 방법이 없어요. 계속 자기가 해봐야 돼요. 해보고 의문에 부딪히고 이게 맞는가 틀린가 이제 혼동스럽고 혼란스럽고 이런 것들이 계속 생겨야지 이게 수행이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의문이 생기고 혼란스럽고 이런 것들을 오히려 좋아할 필요가 있다. 이게 수행이라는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자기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로 완전한 정답, 이 자세 관찰에 관한 완전한 정답이 뭐 이론적으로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실제 여러분들이 터득해야 되는 문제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의문과 혼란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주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게 정확합니다. 예, 계속 시도한다. 이게 중요해요. 계속 해본다.
그 다음에 이제 두카가 우리를 강요하기 때문에 자세를 변경해야만 한다는 앎이나 직접적인 경험이 처음부터 일어나지는 않는다. 처음부터 이제 일어나지는 않죠. 계속 해야지 이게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이 정도에서 자세를 바꿔볼까? 이 정도 고통이면 괜찮나? 뭐 이런 이제 그런 어떤 내적 대화가 계속 일어나요. 그런 문제도 괜찮다. 그래서 자기가 적당한 시점에 그냥 바꾸면 됩니다. 바꾸면. 그 기준들이 자꾸 스스로 이제 해보면 뭐 이렇게 기준들이 자기가 이제 바꾸는 기준들이 들쑥날쑥 바뀌어요. 이렇게 스스로 생각해봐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적당한 고통이 일어났을 때 자세를 변경하면 된다. 그럴 때 자세와 그 고통이 변경되는 것을 잘 사띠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앉아있는 자세라면 앉아있는 자세 어디에서 고통이 일어나고 고통이 어떤 유형인지도 알아차린다. 요거 하나는 기억을 좀 해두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앉아있는 자세일 때 여러분이 자세를 바꿀 때 그 필요성을 적용할 때 있어서 고통이라는 게 먼저 존재를 해줘야 되죠. 그래야지 자세를 바꾸니까. 이 고통이 앉아있는 자세 어디에서 일어나는지를 알아야 돼요. 발목에서 일어나는지 그다음 아니면 그 장딴지에서 일어나는지 아니면 허리 쪽에서 일어나는지 이런 부분, 그 괴로움이, 즉 고통이 일어나는 위치, 그 다음에 고통의 종류, 유형 같은 것도 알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 아까 얘기했듯이 경직됨, 뻣뻣함, 당김, 그 다음에 바늘로 찌르는 듯한 뭐 그런 고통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고통의 종류, 그 다음에 위치 요거 알면 좋습니다. 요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다음 페이지를 보면 3번에 자세를 알면 두카를 안다. 두카를 안다. 거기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카가 일어났을 때 자세를 알면 두카를 알고 두카를 알면 자세를 안다. 사띠가 자세를 잡았다가 두카를 잡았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다. 요걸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우리가 사띠로 이제 뭘 아는 거는 변화되는 뭔가를 아는 거는 사띠니까. 그리고 이때는 이제 사띠밖에 없죠. 아직까지는. 삼빠자냐는 나중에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빠자냐를 일으키려고 한다고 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사띠를 정확하게 이제 사띠 수행을 정확하게 하고 필요성을 잘 적용하면 나중에 삼빠자냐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는 계속 사띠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사띠가 자세하고 고통을 둘 다 이제 볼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는 사띠가 자세로 한번 갔다가 괴로움으로 한번 왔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는데, 예, 그게 아니라 자세를 알면 그냥 고통이 거기 있어요. 자세 어딘가에. 그리고 고통을 알면 또 자세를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이 돼야 됩니다. 한 번에 딱 아는 것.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자세를 안다고 해서 이렇게 뭐 서 있는 자세다 이렇게 된다고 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꼼꼼하게 알 필요가 없어요. 느슨하게 알게 됩니다. 예, 그래서 머리 쪽에 조금 알고, 뭐 허리 쪽에 조금 알고, 발 쪽에 조금 알고, 이렇게 더해져서 그냥 내가 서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꼼꼼하게 알 필요 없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서 있는 자세에서 괴로움이 어디 있는지 서 있는 자세를 알면 동시에 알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사띠가 자세로 갔다 고통으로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는 이리 갔다가 이리 갔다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걸 동시에 아는 거다라는 뜻이에요. 즉 자세를 알면 고통을 알게 되고 고통을 알면 자세를 또 알게 되는, 예, 그런 형태로, 예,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지점으로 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왔다 갔다 한다 하더라도 아, 내가 지금은 조금 덜 익숙해져서 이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한 번에 알게 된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뒤에 보면 세 번째 줄에 뒤에 두카를 사띠하면 자세를 안다. 즉 아직 두카가 없을 때에만, 아직 두카가 없을 때는 자세만 사띠를 하겠죠. 두카가 일어나면 동시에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동시에 알게 된다. 그래서 두카가 나타났을 때는 자세와 두카를 동시에 한다. 거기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4번에 보면 두카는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기다리지 마라. 요걸 기억해 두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A라는 자세를 취했다가 이제 B로 바꿀 때 필요성, 괴로움, 고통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자세를 이제 바꿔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 고통, 괴로움을 기다리고 있을 때가 있어요. 언제 일어나지? 이 자세에 어디 괴로움이 어디 숨어 있는 데가 없나? 이렇게 막 찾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는 잘못됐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세를 사띠를 하다 보면 이게 괴로움이 어느 순간 탁 일어납니다. 어느 순간. 그러니까 기다리셔서는 안 된다. 기다리면 우리가 현재 이제 자세라는 현재 순간을 놓치게 돼요. 그러니까 사띠를 놓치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제 지금 괴로움이 어디 있을까? 또는 괴로움이 언제 올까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사띠를 놓친 거죠. 그러니까 현재 순간을 위주로 몸 자세를 관찰하는데, 우리가 몸 자세를 관찰할 때는 우리 몸 관찰은 호흡 관찰도 마찬가지고요. 몸 전체를 하는 겁니다.
사띠는 몸 전체를 한다. 몸 전체를. 몸의 일부가 아니고 몸 전체를 사띠를 하는 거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에 할 때 몸 전체를 사띠를 한다라는 게 이해가 좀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되는 한도까지만 하시면 돼요. 내가 몸 전체를 한순간에 한 번에 그냥 몸 전체를 바로 사띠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관점으로 하시면 돼요. 하시면 점차 그게 이제 조금 더 분명해지고 정확해집니다. 처음에는 몸 전체가 사띠가 사실 안 돼요. 안 되는데 앉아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부분적으로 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앉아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마음은. 네. 몸이 주는 정보로 마음은 이게 앉아 있다라는 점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앉아 있는 상태에서 뛰지를 않는 겁니다. 달리기를 안 해요. 왜? 마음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게 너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억할 거는 두카를 기다리지 마라. 자연스럽게 나타나면 그때 알아차린다. 그리고 사띠는 몸 전체를 하는 거다. 몸 전체를. 그 뒤에다가 하나 써놓을게요. 몸 전체를 사띠한다. 그래서 몸 전체가 분명하지 않더라도 상관없다. 예, 그래서 이제 사띠를 할 때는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한 번에 딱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5번에 보게 되면 자세 변경 시 사띠를 놓치지 않는다. 자세 변경 시에 우리 아까 얘기했죠. 자세를 바꿀 때 사띠를 제일 많이 놓쳐요. 제일 많이. 그러니까 기껏 이제 그 괴로움 필요성을 잘 적용해서 자세를 바꾸는데 그때 놓쳐버리는 거예요. 기껏 필요성을 잘 적용해서 딱 바꾸고 있는데 그때 딱 놓치면 새로운 자세에 즉각적으로 오염원이 끼어듭니다. 즉각적으로. 그래서 이 새로운 자세가 또 오염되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오염원, 오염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낄레사죠. 오염원, 오염원, 욕망, 욕망, 탐욕과 성냄 이런 쪽인데요. 이 오염원이 이제 낄레사라고도 표현하고, 얘들은 자기 독자적으로 일어나질 못해요. 우리의 어떤 그 오온에 기대어서 항상 일어납니다. 욕망이라는 것은 따나죠. 따나는 독자적으로 못 일어나고 항상 욕망에 기대어서 일어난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루빠죠. 이거는 지금 자세는 루빠니까 그 루빠에 기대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자세를 바꿀 때 사띠를 놓치지 않도록, 예, 자세가 바뀌어지는 그 과정, 그 다음에 그 고통, 괴로움이 이렇게 변경되겠죠. 해소되겠죠. 예, 그런 거를 이렇게 유심히 쭉 따라서 사띠를 계속 해주는 것, 이게 중요하다. 그래서 자세 변경 시에 사띠를 놓치지 않는다. 요 점, 예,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예, 거기 내용을 한번 보면 자세를 변경하는 동안 대부분 알아차림을 놓치게 되는데 이때 마음은 새로운 자세를 예상하거나 다른 대상을 붙잡게 된다. 그러니까 현재 순간을 벗어나게 된다. 생각 속에 빠지게 되죠. 이렇게 되었을 때 새로운 자세는 즉시 오염이 된다. 그 점 기억을 해 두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화살표 있는 거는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이게 수행, 이제 이쪽 부분을 공부를 하다가 제가 알게 된 건데, 우리는 우리가 이제 자세를, 여러 가지 자세를 가지고 있죠. 몸에 여러 가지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누워 있는 자세, 서 있는 자세, 뭐 뛰는 자세, 앉는 자세, 그죠? 몸을 뭐 이렇게 움직이는 자세도 있고, 비틀고 있고, 뭐 팔을 들고 있고, 팔을 내리고 있고, 여러 자세가 있어요. 여러 가지. 근데 이제 우리는 이 자세가 당연히 존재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하다. 이게 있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생각을 약간 바꿔가지고 한번 생각을 좀 전환을 한번 해보세요. 생각의 전환. 생각의 전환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우리가 만약에 괴로움이 전혀 없다면, 즉 고통이 전혀 없다면, 특히 이제 몸이죠. 몸의 괴로움이나 또는 뭐 고통 같은 말이죠. 몸의 괴로움이나 고통이 전혀 없다면 우리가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고통이 전혀 없으면 우리는 사실 이 자세라는 걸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 자세에서 계속 살면 돼요. 한 자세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자세를 바꿀 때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왜 자세를 바꾸는가? 항상 뭔가 불만족 때문에 바꿔요. 뭔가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게 마음, 정신의 어떤 심리적 고통이든 육체적 고통이든 우리가 뭔가 불편하고 뭔가 새로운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것 때문에 계속 바꾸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됐거나 이 괴로움이나 고통이 없다면 이 몸의 자세라는 것은 필요가 없습니다.
요걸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자세를 바꾸는 걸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이 자세를 통해서 뭔가 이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즐거움을 찾으려고 한다라는 그 이면에 뭐가 있냐면 불만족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즉 괴로움이 미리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괴로움이. 정확하게 얘기하면 두카두카죠. 두카두카가 미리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몸을 가지고 있는 순간 두카두카는 이미 내재되어 있다. 네, 그런 뜻인데 우리는 이제 자세를 바꾸고 이럴 때 뭔가 즐겁고 편안하고 더 좋은 것, 이제 이런 이제 의미로 자세를 바꿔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몸을 관찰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잘 모를 수 있는데 앞으로 관찰을 해보면요, 계속 어떤 불만족 속에 살고 있어요, 사람들은. 그래서 계속 자세를 바꾸는 겁니다. 뭔가 더 좋을 것 같아서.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마음도 A라는 대상을 잡고 있는 게 이게 싫증이 나고 금방 이제 싫증을 내고 또 B라는 대상을 잡고 이게 좀 더 즐거움을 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갔다가 이것도 또 불만족이죠. 또 C라는 대상. 그러니까 대상을 계속 바꾸고 자세를 계속 바꾸는 이유는 그렇게 하면 뭔가 즐거움이 있을 것이다 라는 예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망 때문에. 그러면 이 즐거움의 이면에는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직전에는 불만족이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 불만족 속에 있는 겁니다. 잠시 잠깐 자세를 바꾸고 또는 어떤 새로운 대상을 잡았을 때, 우리는 어떤 정신적인 새로운 대상을 잡았을 때 잠시 잠깐 만족을 하고 곧 싫증을 내고 곧 불편해집니다. 또 바꾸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을 살펴보는 것도 좋고 타인을 한번 살펴보세요. 항상 새로운 자세를 바꿉니다. 조금씩이라도 계속 몸을 움직여요. 근데 그 심리 상태를 못 봐서 그렇지 그 심리 상태의 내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하는 게 즐거울 것이다 라고 예상해서 바꾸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있는 내용이 뭐냐면 자세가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재된 고통에 대한 일시적 해결책이다. 그리고 만약에 두카가 없다면 자세라는 것은 존재할 필요가 없다. 이 점을 한번 깊이 사유를 한번 해보세요. 우리는 인간의 몸이니까 당연히 자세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전혀 아무것도 불편하지 않다면 자세라는 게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이제 이 어떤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원적 한계가 이미 이 몸에 내재되어 있다. 그죠? 예, 그래서 그 불만족 때문에 계속 바꾸는 거예요, 자세를. 자세를. 그래서 자세가 존재하는 이유. 우리 인간이 자세라는 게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나름 고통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세라는 게 존재한다. 예, 그게 정확한 표현일 것이다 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사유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보고 잠시 뒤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